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옆에 계신 교우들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부자 되세요. 여러분, 돈 많은 부자가 아니고 은혜의 부자, 믿음의 부자, 사랑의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신년 첫 번째 주일이지요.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셔요. 성령 충만한 성령의 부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교회 새해 표어입니다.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주님과의 특별한 만남, 특별한 은혜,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특별한 만남을 갖고 그들의 삶이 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도 있고, 세상에서 상처받고 서름받고 무시당하다가 예수님 만나서 위로받고 다시 새 인생을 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만나고 나서도 전혀 변함이 없는, 아마 그런 사람들이 훨씬 많겠지요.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다 예수 만났고 그리고 그 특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 이곳에 앉아 예배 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올해도 주님을 특별하게 만나시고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시간 성경 안에 예수님을 특별하게 만난 사람이 누구인지 세 사람을 통해서요 함께 은혜 받으시고 또 그들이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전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특별한 만남을 받은 사람은 구레네 시몬입니다. 이 시몬의 고향은 어디일까요? 구레네겠지요. 그러니까 앞에 구레네라고 붙었는데요. 이 구레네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 북아프리카 리비아의 수도 트리폴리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이 리비아는 이집트 왼쪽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예루살렘으로 보면은 훨씬 먼 거리입니다. 따져보니까 거의 한 1400km 정도 된대요.
그 먼 거리에서 이 시몬이 예루살렘에 왜 갔을까요? 유월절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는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경건한 사람이지요. 명절 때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정도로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깨끗한 옷을 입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을 성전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를 드리기 위해. 그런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웅성웅성거리는, 에? 사람들이 왜 모여있지? 우리 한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지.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궁금해. 궁금하면 500원이 아니고 가야지. 도대체 거기서 뭐하고 있지 사람들이? 하고 가서 봤더니 웬 어떤 사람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온몸에 피를 흘리고 그리고 힘겹게 걸어오는 겁니다. 그 장면을 봤을 때 이 시몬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십자가를 지고 매를 맞으며 걸어가고 있을까? 도대체 무슨 죄를 져가지고 저렇게 힘겨운 인생이 되었을까? 아이고, 나라도 좀 도와줘야 되나? 아마 그런 생각이 오고 갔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이 구레네 시몬 앞에서 넘어졌습니다. 너무 힘들고 지쳐서 더 이상 걸을 힘조차 없어서 넘어졌어요. 그때 로마 군인이 바로 앞에 있는 이 시몬에게 말합니다. 너 나와. 예? 저요? 왜요? 네가 대신 이 사람의 십자가를 져. 여러분, 이 구레네 시몬은 정말 운이 없어도 되게 없는 사람이지. 왜 하필 그 시간 그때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넘어져가지고 평생 져서는 안 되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그냥 엄격결에 억지로 십자가를 진 거예요. 운이 없어도 되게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구레네가, 이 시몬이 지금 이 장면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장면입니다. 아마 시몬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 재수없게 오늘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 사람 오늘 여기서 보면 다시 못 볼 사람이니까 가는 마지막 길을 내가 그래도 도움이나 주자. 적어도 그 먼 1400km를 예배하러 올 정도면은 그래도 믿음이 신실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한 손에 십자가를 지고 한 손에는 예수님을 부축해가지고 그리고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바로 그 장면, 바로 이 순간 예수를 만났던 그 짧은 시간이 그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기적의 시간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모습을 봤을 거예요. 십자가에서 하셨던 일곱 마디도 들었을 거예요. 아, 저분이 바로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구나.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구나. 예수의 그 모습이 마음속에 강하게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고향에 돌아가가지고 이야기를 아내에게 했을 거예요. 두 사람은 예수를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라고 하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에게도 예수의 복음을 전해줍니다. 이 가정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훗날 바울은 로마서 16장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지금 바울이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이 루포가 바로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요, 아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이 시몬의 아내지요. 바울은 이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일컬어 내 어머니라. 이 말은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이 루포의 어머니가 마치 아들에게 하듯 그렇게 옥바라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이 이 루포의 어머니에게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지금 편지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억지로 진 십자가지만 그 억지로 진 십자가를 통해서 시몬의 마음에 복음이 들어가고 그의 가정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더라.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충성할 때 당연히 기쁜 마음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지요. 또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또 어떨 때는 정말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었다 없었다? 있었습니다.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이번 속회는 너무 바빠가지고 조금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목사님께서 아무네 가정 심방 가자고 그럴 때, 아휴, 나 그 가정은 싫은데. 왜? 몇 년 전에 나보고 뚱땡이라고 흉봤거든. 에이, 내가 가나봐. 안 가, 안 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가정 심방 가자고 그럴 때 가고 싶지 않거든. 내 감정을 추스리고 그래도 내가 권사니까, 내가 속장이니까 내 마음은 가고 싶지 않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가서 그 가정 축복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안 하는 것보다 억지로라도 하는 게 그게 복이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오늘 첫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오시는데, 아유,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좀 쉬고 싶다, 오늘은 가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첫 주일이라 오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서 저 뒤로 나가지 마세요. 그냥 앉아 계세요. 아셨죠? 그냥 억지로라도 내 마음의 소리는 그냥 나가고 싶은다 했더라도 나가지 말고 그냥 여기 앉아 계세요. 왜? 억지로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이 구레네 시몬 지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거기 모이는 사람들 누구도 십자가를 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억지로 십자가를 졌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셨거든. 올 한 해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시대요. 하고 싶지 않을 때도 분명 있을 겁니다. 여러분 마음의 소리를 듣지 마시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사로서 일꾼으로서 억지로라도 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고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별한 만남을 가진 사람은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낮 12시 가장 뜨거울 때 물을 길러 우물가에 왔습니다. 사실 그 시간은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이에요. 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일하고 뜨거울 때는 집에서 좀 쉬었다가 해가 좀 넘어갈 쯤 되면은 다시 나와서 일을 합니다. 뜨거운 낮 시간에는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사람들이 오지 않는 그 시간에 물을 길러 나옵니다. 왜? 사람들과 만나기 싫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만나면 자꾸 자기에 대해서 쑥덕쑥덕 거리거든. 저 여자 이상하다고 이상하다고.
알고 보니까 이 여자는 남자를 5번이나 바꾸었고, 그리고 지금 있는 6번째 남자도 언제 헤어질지 모르는 그런 사이입니다. 세상에서 버림받고 무시당하고 서름받았던 이 여인. 그런데 그 우물가에서 누구 만났어요? 예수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생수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주님이 주시는 그 생수를 마시니까 이 여인이요, 지금까지 그녀를 올가매었던 그 죄의 사슬이 벗겨진 거예요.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하고 어쩔 줄 모릅니다. 야, 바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바로 구원자 예수를 만났다. 그리고는 이 여인이 자기가 물을 길로 머리에 이고 왔던 물동이를 버려도 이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느냐? 예수 만난 걸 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동네로 들어가서 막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여러분, 여기로 한번 나와보세요. 이 우리 동네에 메시아가 왔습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밖에서 막 소리치고 다니니까 안에서 쉬고 있던 사람들이 이 뭐야, 이거 무슨 소리지? 하고 문을 열었더니 평상시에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다니던 여자가 밖에서 막 소리쳐. 아니, 저 여자 이상해. 미친 거 아니야? 저 왜 저러지? 궁금해가지고 하도 막 소리쳐가지고 그 여인 때문에 나왔습니다. 나왔다가 누구 만났어요? 예수님 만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수가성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그들이 예수의 복음을 듣고 믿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동네 사람들이 선생님 조금만 더 계시다 가세요. 말씀을 더 듣고 싶어요. 그래서 그 수가성에서 이틀을 더 머무시고 그 이틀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수가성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더라. 믿습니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기적들이 일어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우물가의 여인은 한마디로 화목의 다리가 된 거예요. 이 여인 때문에 수가성에 있는 사람들이 밖으로 나와서 예수 만나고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더라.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이 여인처럼 화평의 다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나 때문에, 나로 인해서 내 남편이 교회 나와 예수 믿고, 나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예수 믿고, 나 때문에 우리 경로당에 있는 김씨 아줌마가 예수 믿고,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내가 바로 화평의 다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서울에 한강을 잇는 다리가 32개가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 많은 다리 중에서 가장 아픈 추억을 갖고 있는 다리가 있습니다. 바로 성수대교입니다. 1994년도, 그러니까 벌써 30년도 더 지났는데요. 오전 7시경에 이 상판이 무너지면서 이 위를 이제 오고 갔던 이 버스 차량들이 이제 떨어져서 32명이 죽고 17명이 부상을 입었는데 그 32명 중에서 8명이 무학여고 학생이었다고 그래요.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이에요. 다리가 튼튼해야 양쪽을 이어주고 서로 오고 갈 수 있는데 다리가 부실해서 무너지면 결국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튼튼한 다리가 되셔서 여러분 가정을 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때문에 자녀들이 예수 믿고, 여러분 때문에 부모님들이 예수 믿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친구들이 예수를 믿고, 사마리아 여인처럼 튼튼한 다리, 화평의 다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별한 만남을 가진 사람은 세리장 삭개오입니다. 이 삭개오는 여리고 지역의 세리장이었습니다. 로마 권력의 합법적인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세금을 받는 사람. 돈은 많았는데 같은 민족들에게 지탄의 대상이었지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여리고에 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 그분은 내 마음을 아실 거야. 사람들은 나를 나쁜 놈이라고 그러지만 예수님만큼은 내 마음을 아시겠지. 예수 만나고 싶었어. 그분은 내 마음을 아셔가지고 드디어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오셨습니다. 사람들이 막 벌떼같이 모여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려고 하는데 성경에 보니까 키가 작다고 그래요. 키가 작아가지고 예수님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어. 그래서 여러분, 삭개오가 어디로 올라갔다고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뽕나무에 올라갔다고 들었는데 성경이 개역 개정으로 바뀌면서 돌무화과로 바뀌었어요. 뽕나무면 어떻고 돌무화과면 어떻고 밤나무면 어때? 어디 올라간 게 중요한 거지요. 무슨 나무에 올라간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삭개오의 나이가 몇 살이나 됐을까요? 한 40살은 넘어 보입니다. 애들이면 이해하겠는데 다 큰 이 어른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 이 생각 자체도 웃기단 말이에요. 그만큼 간절한 마음, 그런 간절한 마음이 이 삭개오의 몸을 움직이게 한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봐야지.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 그 마음이 예수님에게 전달됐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예수께서 쳐다보시고 삭개오가 그 나무에 올라간 걸 보신 거예요. 그 마음을 예수님이 알으셨어요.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 줄 아세요? 성경에 보니까 사람들이 수군거렸다. 수군거렸다. 아니, 예수님께서 저 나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겠다고? 혹시 우리한테 뜯어낸 돈으로 예수님 봉투 준 거 아니야? 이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수군거렸다, 수군거렸다는 거. 삭개오가 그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소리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습니다. 너희들은 떠들 테면 떠들어라. 나는 우리 집에 오신 예수님 내가 모실 것이다. 여러분, 주의 일 할 때요, 주변에서 수군거리는 소리 들으면 안 됩니다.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지요. 주변에서 수군거리는 소리 듣고요. 아니, 선생님, 오늘은 분위기상 안 되겠는데 그냥 내일 가셨다가 내일 밤 몰래 좀 오실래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주의 일하는 사람은 주님 바라봐야지요. 주변에서 수군대는 사람들 소리 들으면 상처받고 낙심합니다. 주의 일할 때는 주님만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선생님, 제 소유의 절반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에게 드릴게요.
남에게 강제로 뺏은 거 있으면 내가 4배나 갚겠습니다. 언제 예수님께서 그 저 소유 많으니까 좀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눠줘요? 그렇게 말했나요? 아무 얘기도 안 했어. 그런데 예수님이 자기 이름 불러준 거 너무 감사해서, 자기 집에 머무시겠다고 하는 거 너무 감사해서, 감사하니까 마음이 열리고 보따리도 열리고 지갑도 열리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우리 교회가요 올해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뭐 하세요? 뭐가 필요해요? 내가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교회가 필요한 것들을 채우는 그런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대신에 주전자가 필요해서 선물 받은 주전자를 가져오고, 또 식당에 보니까 전자레인지도 있더라고요. 우리 집에 2개 있는 거 식당에 필요해서 전자레인지도 갖다 놓고, 또 혹시 누가 또 묵을 많이 주면은 묵 갖고 와가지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나눠주면 좋고, 누가 이거 갖고 오세요? 이거 필요합니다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은혜 받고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하면 마음도 열리고 주머니도 열리고 지갑도 열리고, 믿습니까? 이 삭개오가 이 사건 이후로 버릇이 하나 생겼대요. 매일 새벽마다 일어나서 어디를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 이 삭개오 옆집에 사는 사람이, 이 사람이 이게 왜 새벽마다 이 사람 어디를 가지? 하고 어느 날 잘 지키고 있다가 따라갔더래. 그래 이 삭개오가 가는데 주전자를 들고 가는 거예요. 주전자를 들고 가서 자기가 올라갔던 그 돌 무화과에다가 물을 주고는 그러더라는 거예요. 나무야, 나무야, 고맙다. 너 때문에 내가 예수님 만났어. 너 정말 고마워. 영원히 사랑할게. 너를 내 마음에 저장. 믿습니까? 예. 돌 무화과 나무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장소입니다. 사마리아 우물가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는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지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모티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은 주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 은혜 헛되지 않도록 올 한 해도 열심히 일하고 또 일하고 충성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